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나타나는 사건을 통해 가지고 오늘 본론의 말씀은 네 가지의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질문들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던지는 질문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신앙을 창조신앙 또는 창조신학으로 바르게 가져가기 위해서 이 질문을 반듯하게 듣고 또 대답하려고 하는 준비를 갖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순종의 삶을 내가 지금 살고 있는가? 이 물음은 끊임없는 물음이어야 돼요. 끊임없는 물음. 이거는 부모와 자식 간의 문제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회사와 직원들의 문제도 똑같아요. 그래서 어, 참 에, 순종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에, 내라는 곡식과 식물과 이런 건 내지 않고 가시와 엉겅퀴가 막 나오는 거죠. 반항 정신으로 나오는 것들이죠. 여러분, 이거는 아주 좋지 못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회에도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불순종하는 자가 되지 말고 언제나 우리는 순종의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기울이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순종이라는 단어에 알러지 반응을 보인다 그랬죠. 그건 왜냐하면 우리가 잘못해서 그래요. 목사들이 잘못해가지고 마치 목사의 말을 듣는 게 순종인 것처럼만 천편일률적으로 가르친 결과가 그릇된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럼 뭐냐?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기록된 말씀, 로고스가 있어요. 기록된 말씀. 이게 성경에 가지고 있는 오리지널 텍스트를 말해요. 두 번째는 우리가 더러더러 알고 계시는데 레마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내게만 적용이 되는 거죠. 오늘 내게만 동일한 설교를 이 자리에서 들었는데 어떤 이들에게는 이 말씀이 자기에게 가슴을 파고들어오는 말씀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귀넘겨 듣는 말씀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기록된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이 내게, 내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고 내게 찾아오고 나를 움직이게 될 때에 그 말씀을 우리는 레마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거예요. 이게 신학이에요. 우리의 신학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라고 말할 때에 이 세 가지를 머릿속에 넣고 말을 해야 여러분 신학이 있는 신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럴 때는 오직 성경 말씀만을 의미하거나, 그리고 에, 자시, 다른 말로 하면은 이런 강단에서 선포되거나 사람을 통해 전해지는 말씀을 거부하려고 할 때에 쓰는 단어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지 라는 말이에요.
여러분이 굉장히 반신앙적으로 쓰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용례는. 그래서 그러지 않도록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게 필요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가. 이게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심으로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그랬는데, 그 하나님의 호흡을 오늘도 내가 늘 간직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물음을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기를 가진 사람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과는 이미 상관이 없는 삶을 내가 살고 있으며 나는 내 호흡을 하고 있는 사람인가? 내 생애를 살고 내 생각으로 내 인생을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이 주시는 호흡으로 그 생기로 내가 지금 호흡을 하면서 살고 있는가? 이 물음을 늘 물어야 된다는 거죠. 진짜 사람이 생명이 되려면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호흡을 우리가 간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호흡, 생기가 있는데 이 생기가 생명을 유지시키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접촉점을 갖게 만드는 중요한 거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런 하나님과의 연결점이 없이 사는 생활은 결국은 동물적인 삶과 사실은 미안하지만은 다르지 않다 하는 것을 다만 말씀을 드리기 위해 이런 장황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늘 만물의 영장이고 인간이라고 하면은 하나님과 더불어 연계된 삶을 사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야 천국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이게 천국에 연결되는 거는 이 생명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이끌림을 지금 받고 있는가? 지금 나는 누구의 이끌림을 지금 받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거니시고 사람을 계속 이끄십니다. 아담에게도 하와를 이끌어 오시고 계속해서 이끌어 오시는 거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이렇게 행동하고 생활 동선을 가지고 삶의 궤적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는데, 도대체 내 발목을, 내 손목을 누가 잡아 끌고 있는가? 이런 한번 생각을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고 해요. 내가 내 주된 삶을, 내가 주인된 삶을 막 사는 것처럼 보이지요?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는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끌려다녀요. 끌려다녀요. 뭐를 생각하면 되느냐 하면, 여러분이 집 안에 있다가 집 밖을 나가시게 되거든요. 왜 나가요? 누가 불러가 나가는 거예요 도대체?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 안에 가만히 있는데 내가 밖을 나가야 돼. 내가 왜 나가지? 뭐 때문에 나가는 거지? 한번 생각해 보면은 그 주체가 나를 이끌어내는 거예요. 물론 생계를 위해서 출입이 제일 많겠지요? 많습니다. 그러나 누굴 만나러 갈 수도 있고 무슨 일을 대신하러 갈 수도 있겠고 뭐 여러 일들이 있어요. 그때 내가 도대체 나를 자리에서 일어나게 만들고 나를 말하게 만들고 나를 어딘가에 가게 만들고 나를 누군가를 만나게 만들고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만드는 도대체 그 주된 예, 주모자가 누구냐 말이에요. 누구냐.
그게 주님이신지 성령의 일인지 주님을 기쁘게 하는 일인지 하나님 나라에 관여된 일인지, 여러분 그런 일을 돌아보시고, 아니면은 내가 이 세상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분주하게 들썩거리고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도대체 뭐 어떤 한 사람이 나를 자꾸 가라 오라 해가지고 뭐 그러는 건가. 여러분 우리 인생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셔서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것은요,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예배당으로 인도하시고 말씀 듣는 자리로 인도하고 기도의 자리로 이끄시고 선교의 자리로 이끄시고 봉사와 헌신의 자리로 이끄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그 자리로 부르실 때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일들이 되겠죠. 그러니 여러분 다른 때는 좀 잠잠하시다가도 주님이 부르시는 그 자리에는 얼른 일어나서 아이고 주님이 부르신다 가야지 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아이고 오늘도 사탄이 부르네 <laughs> 이렇게 하면서 그러시면 곤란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거기에 좀 두고 살아가는 이 창조 신앙을 좀 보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요, 배필의 역할을 다하고 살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배필의 역할. 이 창세기 이 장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거죠. 배필. 이 부부에 국한된 얘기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짝을 짓는 것은 부부에게만 맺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짝을 맺고 살아가고 있어요. 짝. 동반자, 동역자, 더불어 함께 우리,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때문에 우리는 지금 서로 서로에게 영향력을 주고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단 말이에요. 없는 걸 하라는 게 아니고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지 않으면은 악한 영향력을 미치게 돼 있어요. 부정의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가까운 성도들 중에 믿음이 연약한 분들이 있는데 주일을 빼먹으면 안 된다 늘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어느 날 옆에 있는 어떤 모 장로님은 주일날 뭐 보통으로 빼먹더라. 뭔 일이 있으면 빠져도 된다더라. 그걸 가까이에서 보던 사람은 무슨 생각하냐면, 아, 뭐 장로님들도 다 저래 한다 하나 보다. 믿음의 세계는 뭐 저래 해도 되는가 보다. 다 이래 생각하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신앙을 이렇게 이어가지는 않아요. 다. 그래서 우리의 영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짝이에요, 짝. 그래서 우리는 나를 쳐다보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짝을 맺고 살아가고 있는데 내, 내가 동반자로서, 배필로서, 또는 이런 같이 동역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영향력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이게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나친 열심도 자제해야 되고, 그리고 미치지 못하는 것도 따라가려고 노력을 기울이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죄가 뭐냐 하면 이 죄는 신학적으로 하말티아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과녁을 빗나갔다라는 단어이기도 해요. 근데 과녁을 빗나가는 거는 위로 오버할 수도 있고요. 옆으로 이탈될 수 있고 아래로 미치지 못하는 게 있어요. 이 모든 게 다 동일한 죄입니다. 동일한 죄 아세요? 그래서 오버되는 것도 여러분 죄가 돼요. 이걸 잘 이해를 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과녁을 빗나가는 것만 죄가 아니고 과녁에 미치지 못하는 것도 죄가 되기 때문에 노력을 기울이고 내가 이런 부분에서 열심을 다해가지고 여기에 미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마음을 갖는 것, 이게 바로 과녁을 정해놓고 하는 그 처음 죄가 뭔지를 설명하려고 했던 이 죄의 단어가 파생되어졌을 때의 그 내용, 배경을 얘기하는 중요한 의미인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여러 말씀들 마음에 담으면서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이 많은 축복들 가슴에 담고 또 여러 가지 질문들을 오늘 주셨는데 이 질문들을 늘 내 삶에 되뇌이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